네, 지난 8일부터 코로나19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도 격리 없이 입국할 수 있게 됐죠. 드라마나 영화를 보고 한국에 와보고 싶었다는 외국인 관광객들로 속속 입국하면서 공항이나 주요 관광지는 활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정현우 기자입니다. 여행 짐을 한 가득 챙긴 외국인들이 인천국제공항 입국 게이트로 줄지어 들어옵니다. 지도를 보면서 어디부터 여행할지 고민하는 설레는 모습의 외국인 관광객들. 환전까지 마친 뒤 부푼 마음을 안고 한국에서의 첫발을 내딛습니다. <목소리> 지난 3월 백신 접종자의 입국 시 격리 지침이 사라지고 미접종자 입국까지 자유로워지면서 해외 입국자 숫자도 부쩍 늘고 있습니다. 그간 격리 때문에 미뤄왔던 가족과의 만남을 위해 입국하거나. Yes, COVID, so really 코로나 기간 세계로 뻗어나간 K 컨텐츠를 보고 한국 방문의 꿈을 키운 외국인들로 공항은 활기를 띕니다. 늘어난 외국인들의 발걸음은 이곳 경복궁을 비롯한 주요 관광지로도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복을 차려입고 고궁 곳곳을 도는 해외 관광객도 곳곳에서 볼수 있고. History. Love history. and she said we gotta play the part so we're playing the part i like black for one <laughs> and they said oh that's king or whatever so i'm like okay it's good to be the king but i came before last time then i enjoyed myself so i didn't mind coming again after coronavirus it's one of the places i wanted to visit after covid yeah 상인들도 오랜만에 다시 찾아온 외국인 손님들이 반갑습니다. 6월 달는전 뭐 세계적으로 예를 어서 미국도 오고 동남아도 오고 외국 관광객이 오니까 우리는 반갑죠, 반갑고 희망이 있고 뭐더 오길 바라죠. 이 년여 만에 비행 가능 시간 제한도 풀리면서 하늘길도 더욱 넓어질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세계인과 함께하는 예전의 모습이 다시 돌아올 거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YTN 정현우입니다.